안녕, 앱테크로 부자가 되고 싶은 남자 클락이야. 오늘은 또 다른 만보기 보상 앱인 비트버니를 준비해봤어. 최근에는 미션형 앱테크 앱보다는 만보기 앱 보상을 꾸준히 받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런 앱들 위주로 소개해볼까 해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찍어 먹으러 가보자고! 걸음 보상. 하루에 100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어. 광고 없이 모두 받을 수 있으니 만보를 채우고 한 번에 획득해버리자. 출석 체크. 하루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데 마지막인 일주일 때는 3배 뻥튀기와 광고를 통해 2배, 결국 6배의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 광고 보기 싫어하는 사람이라도 마지막 주차는 광고를 보는 걸 추천해. 퀴즈 풀기. 다들 알고 있겠지만 힌트를 보면 다 풀 수 있으니 이것 또한 챙겨주는 게 좋겠지. 번개 교환. 특정 시간마다 광고를 보고 번개를 하나씩 받고 코인으로 교환할 수 있는데 가끔 은근히 좋은 보상이 나와서 시간이 된다면 한 번씩 보상 챙겨줘. 새로운 앱테크를 할 때는 초대 코드를 넣고 시작하면 보상을 받고 시작할 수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겠지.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내 초대 코드를 넣고 시작해봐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알지? 돈은 배신 안 하는 거. See you!